저는 김성구고요. 우리 동네는 농촌 동네라서 여럿이 모여가지고 뭐 덕담도 하시고 뭐 즐겁게 노시는 분 실제로 제일 좋죠. 어르신들이 자주 매일 이래가지고 와서 모여가지고 즐겁게 놀다가 또 저녁에 가시고 그런 모습이 제일 좋죠. 어르신들이 건강히 찾아가 건강이 좋아가지고 많이 나오시는 게 제일 반이죠. 뭐 그것뿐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에, 여기는 에, 중당 정범진 선생 어, 개인 기념관입니다. 그런데 이름을 모우재라고 했는데 모우재는 무슨 뜻이냐? 에, 제 선조 중에 우담 정희안 선생이 계십니다. 성리학자인데 그 성리학자 우담을, 우담 선조를 기리는 뜻이다. 그래서 그 모는 이제 그 기린다는 뜻이죠. 그래서 우담 선조, 그 모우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그 우담 선조의 그 학맥을 기리는 그런 에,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중당 정범진 박사가 평소에 그 취미로 이제 모으기도 하고 선물 받은 필통들입니다. 필통이 이제 중국을 유학하셔가지고 중국 것도 많고 그 세계 여러 국가 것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. 근데 개수는 약 육백여 점 됩니다.
지우야, 할매, 할매 나 니 제일 좋아. 사랑한다.
이가에 학교 잘 다니고 있나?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말 잘 듣고 애들도 건강하게 잘 커서 나는 가혜가 제일 사랑하고 보고 싶어 할머니는. <laughs> 애들도 몸 건강해 가혜야.
홍영아, 네 하는 일 재미있나? 너희들 열심히 잘하고 건강하기만 바란다. 그래, 몸 조심하고 잘 있거라. 내 티비에 나왔다. <laughs>
은노 성우 잘 있나? 은노야, 수호야, 지호야 잘 있나? 날이 아침에도 놀러 온나? 보고 싶다. 많이 보고 싶어도 이건 코로나 때문에 너희들을 못 보고. 그래 언제 올라온다 한번 온나 놀러 온나? 오면 만나보자.
지훈아, 정훈아, 하윤이 잘 놀고 울지 말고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내일 김차 때 할머니 집에 놀러와.
최호경 잘 지내니? 너 육 학년 때 나하고 친했잖아. 그리고 보고 저기 뭐야 졸업식 때 네가 졸업식 때 네가 내 졸업식에 왔어 왔 어, 왔다 갔는데 그 다음에 네가 책을 우리 집 대문에다 꽂아놓고 가고 여지껏 소식이 없어. 어, 없었지? 그러는데 진짜 보고 싶다. 최호경.
나 장석순이야, 석순이야. 이거 보, 보면 연락해 줄래? 여기 경상북도 영주시 상줄동 줄포 경로당으로 연락하면 돼.
예, 우리도 다 했다.
지금 저 오늘 예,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 거예요.
그렇게
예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이제 눈이 펄펄 내려요, 그죠? 보세요. 이렇게 보니까 예, 눈도 있어요, 그죠? 예쁘게 코, 빨간 코 붙이고요. 눈 요렇게, 예, 잘하시네요, 그죠? 코 붙이고, 예, 그다음에 예쁘게, 예, 코도 빨간 코, 예, 예,
여기 여기
사슴.
예, 빨간 코, 예. 아유, 예쁘네요, 그죠? 이거 황금색 예쁜 리본 달아주세요.
사랑하는 해창씨, <laughs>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사랑하는 아내가.
우리 며느리 사랑한다.
홍영아, 사회생활 잘하고 원래도 열심히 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잘 살기를 바란다. 안녕.
크리스마스 완성됐어요.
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최고!